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아멘, 아멘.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 낯설었던 이천이십 년도 이제 마지막 한 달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십이월 첫째 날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새벽 기도자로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주님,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처럼 이번 한 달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우리 각 사람에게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 붙들고 기도했던 내용들이 있습니까? 내 주 아버지 하나님, 이 십이월 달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속에 하나하나 이렇게 제 자리로 맞춰지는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마음들을 늘 토해놓게 하시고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보는 기쁨과 감격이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고 바라는 것은 새벽 기도자들에게 응답의 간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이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또 수능시험을 봅니다. 주님, 어느 때보다도 추운 날씨지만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 따뜻하게 붙들어 주시사 지금까지 준비했던 모든 것들 답안지에 잘 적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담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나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내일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컨디션 가운데 속에 시험장으로 향하는 우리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가운데 속에서도 여러 우려들이 많습니다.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모든 일정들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희정 집사님 십오 일째 작정하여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맨 처음 작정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신 줄 믿사오니 주님, 그 작정 기도의 끝에는 놀라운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날인 줄 믿습니다. 믿음대로 되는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사도행전강해 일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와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요즘 멀어지지는 않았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혹시 요즘 멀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담대해지지요, 평안해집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흔들립니다. 별일 아닌데도 불안해하고 오만 가지 두려움들이 임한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새벽에 요즘 하나님과 나 사이의 거리가 혹시 멀어지지는 않았는지 점검하면서 다시 한 걸음 하나님께로 내딛는 복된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제서부터 우리는 사도 바울의 설교 가운데 나오는 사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등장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도 근사해 보이는데 어느 한순간부터 몰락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러지요? 하나님께 드리는 그 귀한 예배를 자신을 위한 수단으로 사용해버렸습니다. 예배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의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좋은 것들을 기대하는 것들이 아니라 마치 해치워야 되는 예식 중에 하나로 그렇게 생각을 해버렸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온전치 못한 순종입니다. 불순종이 섞여 있는 순종, 이게 문제였지요. 하나님의 아말렉 족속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진멸하라고 엄히 명령하셨지만 사울은 자기 눈에 좋게 보이는 것들은 남겨놓았습니다. 다른 것들은 분명히 순종하여 죽였지만 자기 눈에 좋은 것들은 남겨놓았습니다. 한마디로 온전하지 않은 순종이고 순종 가운데 불순종이 섞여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인생이 몰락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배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하지 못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신앙도 변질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 두 가지는 현상적으로 드러난 문제일 뿐이고 그 문제보다 근본적인 뿌리는 따로 있었습니다. 언제나 병도 증상이 있지만 그 증상을 일으키는 근본 원인은 다른 것에 있을 때가 많은 것처럼 사울의 예배가 타락하고 사울의 순종이 온전치 않게 된 데에는 근본적인 다른 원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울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 저는 주저하지 않고 이 하나를 뽑았습니다. 그것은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사울이 하나님과 개인적인 교제의 시간을 가졌다는 기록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울에게 체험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두 번이나 체험했지요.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도 성령의 감동을 체험하고, 다윗을 잡으러 라마나욧이라는 곳으로 갔을 때도 성령의 감동이 되어집니다. 너무나도 강렬하고 뜨거운 성령 체험을 그것도 두 번이나 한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평소에는 하나님과 개인적인 교제가 한 번도 없었다. 인격적인 만남이 없었다. 이게 문제지요. 우리 중에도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청소년 때나 대학생 때 수련회에 가서 뜨겁게 은혜를 받지요. 장년이 되었을 때는 부흥회에 참석하거나 기도원에 가서 뜨거운 은혜를 체험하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수련회가 끝나고 부흥회가 끝나고 기도원에서 산터로 일터로 돌아와서 금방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예전의 삶으로 그냥 쑥 들어가는 거, 하나님이 어떻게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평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기대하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다윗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일생을 보면 그가 뜨거운 성령 체험을 했다는 말 잘 나오지 않습니다. 뜨거운 체험하는 거, 그것만 놓고 보면 다윗은 사울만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평소에 늘 언제나 하나님과 너무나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한 번, 두 번, 어쩌다가 한 번씩 이게 아니라 평소에 언제나 늘 변함없이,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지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목회하면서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유형의 성도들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한 번, 두 번 정말 뜨겁게 은혜를 받을 때에는 근처도 못 가겠습니다. 마치 데일 것 같아서. 그런데 금방 식어버리고 언제 그랬냐는 둥 그 가운데 또 냉랭하게 식어버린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정말 목회하면서 너무나도 힘들지요. 다윗이 남긴 시편 말씀 보면 놀라울 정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고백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다윗은 놀라운 고백을 쏟아냅니다. 부럽기까지 합니다. 제가 늘 인용하는 시편 십팔 편 일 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다윗 이전에 나오는 모든 성경 인물들 대단한 사람들 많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성경에서 처음으로 다윗이 하나님, 하나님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한 사람입니다. 신약에 보더라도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절절히 마음 가운데 속에 마치 눈앞에 연인이 있는 것처럼 고백하는 사람은 어쩌면 다윗이 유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모습이 너무나도 좋아요. 그 어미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하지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것이라. 그게 단 한 가지 소원이래요. 다윗이 일평생 하나님께 간절히 원하는 한 가지 딱 꼽으라고 하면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그 하나님과 교제하며 함께 사는 것, 그게 자기의 유일한 소원이라고 고백한 것이지요. 다른 것들은 상관없어요. 이거 하나만 이루어지면 다른 것들은 하나도 상관이 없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의 단 한 가지 소원도 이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다윗이었어요. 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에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하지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누가 성전에 올라가자고만 말만 하면 그게 너무나 좋았대요. 누가 성전에 올라가서 함께 기도하자고만 말하면, 누가 함께 하나님 찬양하자고 말만 하면 그게 너무나도 기뻤다고 고백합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너무나도 즐거워했어요. 억지로 성경을 읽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의무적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제일 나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했던 것이지요. 참 이런 다윗의 모습 닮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는 이 부분이 다윗과 사울의 가장 큰 차이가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 완전히 달라요. 하나님 뭐라고 부르느냐? 먼저 다윗부터 보면 그가 죽을 때가 다 되어서 자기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지요. 사무엘 하에도 나오고 시편에도 여기저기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요 나의 구원자니라.
하나님을 여러 표현으로 고백하고 있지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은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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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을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오늘도 사무엘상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놀랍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을 보십시오. 사울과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거 하나로 알 수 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다윗은 계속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사울은 이렇게 하나님을 불러요. 사무엘상 십오 장 십오 절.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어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라고 고백해요? 당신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께 내가 예배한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도 보세요. 어김없습니다. 녹음기 틀어놓은 것처럼 똑같아요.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내가 왜 다 진멸하지 않고 이 가축들을 남겨놓은지 아시오? 당신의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했던 거 아니요? 그렇습니다. 사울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아닙니다. 당신의 하나님인 거예요. 한마디로 사울과 하나님 사이의 거리가 너무나도 멀지요. 하나님과의 거리가 이렇게 머니까 예배도 형식적으로 해치워버린 것이죠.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사울은 평소 예배자, 일상의 예배자가 아니었습니다. 문제가 생길 때만, 자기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아요. 그것도 아주 멀리 서서 하나님 불러요. 반면에 다윗은 항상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정말 즐거워하지요. 성경이 사울의 일생을 기록하는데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했다는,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교제했다는 모습은 결코 나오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늘 묵상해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가득해요. 그러다 보니까 간증거리도 너무너무 많아요. 한마디로 하나님과 굉장히 친근했지요. 그런데 사울은요, 하나님이 언제나 낯설어요. 낯설다고요. 그래서 늘 떨어져 있지요. 거리를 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얼마든지 이럴 수 있습니다. 교회를 출입한 게 이십 년, 삼십 년 되어도 하나님과의 거리를 늘 두고 멀리서 예배하고 멀리서 찬양하고 멀리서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늘 낯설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시인은 인생의 참된 복을 이렇게 정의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라. 그런데 이 이십팔 절 바로 앞에 있는 이십칠 절에서 아주 대조적으로 뭐라고 말하느냐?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거리를 말하고 있는 게 거리. 그러니까 사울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과의 거리가 너무나 멀다는 것입니다. 거리가 머니까 하나님이 늘 낯설죠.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면 그 사이로 악한 사단 마귀가 얼마든지 틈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가 얼마나 가까운지 이걸 늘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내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묵상하는가? 내 입에서 노래가 흥얼흥얼 나오는데 그게 하나님을 향한 찬송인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입에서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아니 어려움이 없어도 하나님이 문득문득 일상 가운데 생각나는가? 기도의 자리에서 아버지 하고 부르면서 가면 마치 친정에 온 것처럼, 마치 든든한 나의 후원자 앞에 쑥 나아가는 것처럼 내 마음에 그렇게 평안해지는가? 아무리 답답한 것이 있어도 기도자에 가서 주여 주여 하고 이렇게 쏟아놓기 시작하게 되었으면 알지 못하는 평안이 하늘로부터 쫙 나에게 임하는 것들이 느껴지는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늘 친숙하고 늘 가깝게 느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사울에게 또 하나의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멀게 느껴지고 낯설고 하나님을 거의 의식하지 않는 이 사울이 사람은 얼마나 의식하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식하지 않지만 사람은 너무나도 의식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우리가 부분 부분 잘 알고 있지만 좀 모아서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 십오 장에서 무서운 메시지가 사무엘에서 선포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왕을 버리셨나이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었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이것처럼 무서운 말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버리셨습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하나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다시는 불순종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사울이 기가 막힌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셨다는 엄청난 말을 들었는데도 십오 장 삼십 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회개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사무엘에게 엉뚱한 걸 청합니다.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여기서도 당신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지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나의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당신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니까 충격도 그리 없는 거지요. 이렇게 말합니다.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으니까 또 하나님께 승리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사무엘이 자기와 함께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냥 떠나버리면 내 얼굴이 뭐가 되냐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그러니 나와 함께 나가서 나를 좀 높여달라고. 하나님이 비록 나를 심판하실지라도 지금은 나와 같이 백성들 앞에 나아가서 당신 하나님께 예배 좀 드려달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내 면 좀 세워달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지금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 것만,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가 의식하는 것은 하나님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들의 시선만 늘 의식하니까 이 전쟁이 끝난 이후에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까지 세웁니다. 십오 장 십이 절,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더라. 성경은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냥 기념비가 아니에요. 그 기념비 안에 들어있는 사울의 의도까지도 다 기록해 놓았어요. 자기를 위한 기념비. 왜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워요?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칭송하게 하기 위하여. 그러나 사무엘은 달랐어요. 미스바 대각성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사무엘도 기념비를 세워요. 그 기념비가 뭐예요? 에벤에셀 기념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왜 여호와를 위한 기념비를 세웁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나님을 칭송하라고, 그 한 가지 이유로. 그런데 사울은 사람들에게 나를 기억하라고, 나를 찬송하라고 자기를 위해 기념비를 세웠어요. 사람들만 늘 의식하니까 이렇게 엉망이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울이 왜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일평생 쫓아다니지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나중에 다윗이 군대 장관이 되어서, 그때까지는 다윗과 사울의 관계가 좋았거든요. 가는 곳마다 승전했어요, 이 두 사람이. 그런데 어느 날 전쟁에 승전하고 지-, 왕궁으로 돌아오는데 여인들이 길가에 나와서 무슨 노래를 불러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해요. 사람들을 의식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은 그렇게 일평생 사람의 인정을 구하고 살다가 죽는 순간에도 사람을 의식하고 죽어요. 사무엘상 삼십일 장 마지막 사 절 보게 되었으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게, 이르되 네 칼을 빼어 그것으로 나를 찌르라. 왜 찌르라고 말해요? 할례받지 않은 자들이 와서 나를 찌르고 나를 모욕할까? 내가 두렵다는 거예요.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마지막까지 사람 의식해요. 지금 사울이 가장 두려워하는 게 뭐지요? 사람들이 자기를 모욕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 의식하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은 달랐어요. 그가 참 엉터리로 살았지만 마지막 순간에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까? 마지막 순간에는 하나님, 이번만 나를 한 번만 더 나를 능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기둥을 밀어서 블레셋 사람들을 제가 살아있을 때 죽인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죽이고 대적들을 응징하고, 그게 그의 마지막 순간이었어요. 근데 사울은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사람들에게 수치당하는 것만 생각을 했지, 이제 자기 것 호흡이 딱 끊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당할 수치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내 모습도 점검해 보셔야 돼요. 나는 과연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만큼이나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거 점검하셔야 돼요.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나를 가리켜서 이렇다 저렇다 말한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 괜찮다고, 그것도 보기 좋다고, 네 모습이 내가 원하던 바로 그 모습이라고 이렇게만 말씀해주면 아무런 상관이 없는 우리의 남은 인생, 예, 하나님과의 거리를 계속해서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의 시선 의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사울의 일생을 생각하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왜 제가 안타깝다고 말하느냐? 제가 볼 때 사울은 분명히 돌이킬 기회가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를 향하여 단 한 번도 손을 뻗지를 않아요. 분명히 그 인생이 창대하기 시작해서 몰랐겠지만 다시 창대할 수 있는 기회들이 손 바로 뻗으면 있었는데 한 번도 그 손을 뻗지 않아요. 그 기회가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사무엘이에요. 사무엘. 사울이 있는 곳과 사무엘이 있는 곳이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 너무나도 좋은 영적 스승이 지척에 있는데 사무엘을 찾지를 않아요. 자기를 왕으로 기름 부어줬던 사무엘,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늘 기도해주고 있는 그 사무엘을 찾지를 않아요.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도 거리가 멀어져 버렸어요. 사무엘은 사울을 얼마나 아꼈는지 모릅니다. 사무엘상 말씀 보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내가 저를 버렸느니라. 네가 언제까지 저를 위하여 놓고 슬퍼하겠느냐 라고 말을 하지요. 사무엘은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다는 말을 듣고 나서도요, 너무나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 사죄의 기도를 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사무엘이 오늘날로 말하면 얼마나 좋은 목회자입니까? 자기를 찾지도 않는 그 성도 놓고 슬퍼하고 안타까워하고 기도하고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적 스승인데, 문제는 사울이 찾지를 않아요. 다윗은 달랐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의 옆에 선견자 갓이 있었는데 다윗이 그의 조언을 늘 들어요. 뿐만 아니라 선지자 나단도 있지 않았습니까? 다윗은요, 그의 신랄한 비판을 듣고요, 회개 자리로 나아가서 죄에서 회복하는 걸 보게 되어져요. 사울과 사무엘 관계가 너무나 중요했던 것처럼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성도와 목회자들 사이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회자와 성도 사이의 관계가 막히면 안 됩니다. 거리를 멀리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지요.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목회자와 성도의 관계를 뭘로 표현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받는 자. 관계가 멀어지고 막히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집니까? 예, 가장 큰 문제가 뭐냐? 말씀이 안 들립니다. 강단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들리질 않아요. 악한 사단 마귀는 얼마든지 그 사이에 들어가서 엉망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했습니다. 사울의 출발은 화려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지막은 말할 수 없이 비참했어요. 그가 몰락하기 시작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부터였습니다. 예배. 예배를 단지 자신의 유익을 위한 수단 정도로 생각한 것이지요. 예배의 수단화, 형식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입니다. 내 소견에 옳은 만큼만 순종하겠다는 것이지요. 선택적인 순종이고 온전하지 않은 순종이고 불순종이 섞여 있는 순종이에요. 왜? 나는 순종했다고 착각해요. 이게 문제라고요. 그런데 이 모든 문제를 일으킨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낯설어요. 거리가 멀어졌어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늘 당신의 하나님이에요. 오늘 새벽 기도할 때에도 우리 배우자 놓고 그리고 우리 자녀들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당신의 하나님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게 안, 이러면 안 되고 아이들도요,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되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내게 좋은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좋은 예배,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주여 내게 말씀하옵소서 하고 내 소견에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가 원치 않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온전한 순종 하기 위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것이지요. 무엇보다도 세월 지나면 지날수록 하나님을 더 더욱 의지하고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점 더 가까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그저 내 필요만 아뢰는 거, 그 정도 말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 즐겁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내게 가장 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거리까지 계속해서 옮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느끼면서 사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